Preview.
길림성 동부 두만강 중류에 위치한 도문시. 연변에서 유일하게 두만강변에 자리한 아담한 국경도시이다. 빛나는 역사와 찬란한 문화를 고이 간직한 도문시는 오늘날 두만강 유역의 교통, 경제의 중심으로 급부상하고 있다. 더욱이 장길도 개발개방 선도구 건설에 힘입어 두만강변의 새로운 명주도시로 그 이름을 만방에 알리고 있다. 도문시 중심에서 약 2km 떨어져 있는 도문시 일광산 삼림공원의 아침은 8월의 우기를 맞아 구름에 덮여 있다. 수십 개의 산봉우리가 기복을 이루고 송백이 우거진 사이로 저 멀리 화암사가 보인다. 해내의 유명한 화암사, 일찍 대덕고승 수월선사가 1913년도에 세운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 당시 도문시 15곳 사찰 중에 그 규모가 제일 크고 신도가 제일 많았던 절이라고 한다. 수려한 산중에 위치한 화암사의 산문에 서서 멀리 바라보노라면 도문시와 조선 남양시가 한눈에 안겨온다. 리듬에 맞춰 울려오는 목탁소리와 스님들의 예불소리로 화암사의 아침은 시작된다.
然后一个，这个木头画架用吗？
도문시를 한아름에 품고 뉘연이 솟아오른 일광산 날에 오늘따라 귀한 손님들이 찾아왔다. 국내외 유명한 유화 교수님들과 주내 민족 청년 화가 30여 명이 도문시 일광산의 정취를 찾아 사생에 나섰다. 연변에 처음 온 저명한 예술가이며 교육자인 소고래 교수님은 80세 고령임에도 불구하고 도문시의 아름다운 산천에 매혹되어 짐을 풀 사이도 없이 화책의 소묘를 부지런히 그려간다.
我觉得我们祖国有很多美好的风景、美好的地方，土门也是一处。我们要用这个画笔，把它好好的画出来，贡献给我们的人民。
希望我们的画家，经常到这儿来写生。
아담한 도문시의 전경이 저 멀리 한눈에 보이는 가운데 청초한 하늘에서 뭉게구름이 여유롭게 흘러가면서 화가들의 마음을 빼앗아간다. 고향이 연변인 중앙민족대학 미술학원 리귀남 부원장은 캔버스를 남먼저 세우고 유화물감을 듬뿍 화필에 묻힌다.
어느 거?
老师们还有学生们一起画了一整天的画，感想来说，肯定有每个学生都有感想很深刻的，应该是这么讲的。还有我，特别是我呢，像我这样的人呢，本身延边地区去北京的人，特别每年就回来一趟，画画地方的，画家乡的故乡，对我心来说很欣慰的一件事。
就是靠激情，有感情才能画出好画。桂南的画也经常是这样的，他不管三七二十一，他的情绪上来了，怎么画都成。
일찍 서고래 교수님의 문화에서 유화를 전공했던 리귀남 부원장은 오늘 현장을 몸소 찾아주신 선생님한테 자신의 그림을 보이며 구견을 들어본다.
碰撞，碰撞，哎，对对对对，是。
碰撞呼应的关系，你还才能感觉到那感觉。
我从远处看，我还以为你上了什么珍珠之类的东西。 <laughs>
이번 활동은 중앙민족대학 제4기 연변지구 소수민족 청년 중견화가 창작 고급 연수반으로서 소수민족 지구 미술사업의 번영 발전을 추진하고 민족 청년 화가들의 미술 창작 능력을 제고하는 데 그 의미를 두었으며 여러 민족 청년 화가들을 위한 교류의 장이자 화합의 마당이기도 했다.
这是我第一次来图们江，感觉这边的风景真的是美如画，所以我们这些艺术家来这儿，扎下来写生，这边的风景美，山美水美人更美，我们感觉当地人也很热情，在这里面我们能安心创作一批油画作品。
푸른 하늘, 일망무지하게 펼쳐진 꽃바다. 변경도시가 두만강 의상으로 화가들의 섬세한 화필에 의해 캔버스에 하나둘씩 담긴다. 화가들마다 꽃바다 속에서 피어오른 가지각색의 꽃들이 주는 아름다움에 흠뻑 취해 자연의 고마움을 가슴에 담아볼 즈음 도문시 수학교 선생님들과 학생들도 꽃바다를 찾아 나섰다.
꽃이 이름이 뭡니까? 노란 꽃이, 요 빨간 꽃이는 대기로 알만합니까?
갖가지 꽃들로 장색이 된 꽃바다 속에서 곱게 한복으로 차려입은 꼬마들은 꽃을 찾아 여기저기 날아다니는 나비를 방불케 한다.
제한된 공간에서 항상 과학 시간을 보던 게 자연을 마음껏 만끽하고 나니까 애들한테 아주 유익하다고 생각합니다. 금후에도 과학 시간을 이렇게 제한된 공간에서 말고 이렇게 더 넓은 자연에 나와서 많이 체험하면서 시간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학교의 과학 시간을 여기 와서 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꽃보다 더 고와진 것 같습니다.
저 멀리서 고급학년 학생들도 고향의 변천을 자신들의 도화지에 그리려고 준비하고 있다. 선생님의 정성어린 가르침 아래 학생들마다 꽃바다를 그럴듯하게 그려간다. 꽃바다를 만들어준 원예사들의 손길에 고마움을 느끼며 행복한 미술 시간이 이어진다.
오늘 처음 일광산에서 도시 모습을 보면서 멋지게 그림을 그리니 마음이 뿌듯합니다. 내 고향이 모습이 짱입니다.
今天带孩子们出来，画图们花海，我也第一次发现我们的家乡这么美丽。以后应该经常带孩子们出来，画一画我的家乡，让孩子们能身临其境，就说来观察大自然，然后感受图们的美，我觉得是一个很好的一个事情，很好的一个活动。
지난 몇 년간 도문시 일광산 삼림공원은 도문시 정부의 꾸준한 노력으로 생태 환경이 아름다운 성급 삼림공원으로 변신하면서 시민들의 안온한 레저 활동 공간으로 탈바꿈했다. 해내외 소문난 화엄사, 100여 헥타르에 달하는 꽃바다, 다원화 문화융합의 두만강 조각공원 등 관광지들은 늘 관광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다.
都知道日光山的花海特别的美丽迷人，所以今天就是陪伴父母和家人一起来到了这日光山，来欣赏这美丽的花海和吸收这大自然的氧气吧。特别的漂亮，特别的震撼，环境也特别的好，而且这又看新修了的公路，可能给游人制造了更好的这个游园环境。
쉼없이 흐르는 두만강반에 자리한 도문시는 강의 도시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유서 깊은 부르하통하와 가야하가 도문시 인근 주변에서 합류해 다시 희망의 강 두만강에 흘러들어 동으로 동으로 흘러간다.
图门市这个名字啊，它就是因为图们江而起的。那么图门的含义呢，就是万水之源的意思。原名叫就是图门色行，它表示水很多的意思。
국경도시로 운치가 차넘치는 도문시는 또 통상구 도시로 친숙하다. 도문 통상구는 길림성에서 역사가 가장 오래된 통상구로서 국가 일류 국제역의 화물 운수 통상구이기도 하다. 이 통상구는 철도 통상구와 도로 통상구로 나뉘는데 연간 560여만 톤의 화물을 통과시킬 수가 있다. 일찍 내몽골 자치구 후코토 공안 변방지휘학교를 졸업하고 도문변방검사소에서 15년째 근무하고 있는 리가기 교도원은 중국 변방의 안녕을 위해서 묵묵히 청춘을 바쳐온 경관 중의 한 분이다. 드팀없는 책임감으로 10여 년을 하루와 같이 통상구를 오가는 손님들을 검사하는 것이 그의 일상이기도 하다. 엄숙한 통관사업 환경 속에서도 늘 해맑기만 한 그의 얼굴을 보면 절로 마음이 즐거워진다.
我的工作是出入境边防检查，然后面对的是来自祖国各地的，还有中外的朋友，所以我想要把我们这个，说大一点，就是把我们国家的这种精神，传播给世界各个人，让他们知道我们祖国在逐渐强大。从小的方面讲，就是，把我们图门的这种精神、图延边的这个，文化旅游特色传递给他们。
중국 도문시와 조선 남양시를 이어주는 도로 통상구 대교 밑으로 두만강이 남으로부터 북으로 유유히 흐르고 있다. 1941년에 준공이 된 이 대교는 그 길이가 514.92m이고 중국 측 구간의 길이는 98.08m이다. 현재 이 도로 통상구는 국내외 관광객들의 필수 관광 통상구로서 대교 가운데 중조 변경선이 있다. 주급 애국주의 기지인 이 도로 통상구 대교는 관광 성수기에 일간 연인수로 2천여 명에 달하는 관광객들을 접대하고 있다.
心理变化，我就是今天好像啊踏出了国门，踏了一下啊，好像就是因为我们也算是好像是临时出一下国了，也是很高兴。
고속철도 산업 발전이 새 시대의 새로운 비약을 가져왔다고 한다면 도문시의 역사는 지난 세기 30년대를 거슬러 올라가야 할 듯 싶다. 심양철도국 도문분국에서 40여 년을 철도 지방지 사업에 바친 최옥년 선생은 도문 역사를 도문철도가 걸어온 역사에 비교해 이야기해준다.
民国14年，也就是1925年，图门呢只有20多户人家。到了1931年，发展成了100余户的小镇。9·18事变以后啊，日本侵占了东北，图门因为特殊的地理位置，它北倚东满、北满，南连朝鲜半岛，与日本海呢隔海相望，为地理之要冲，交通之咽喉。1932年开始啊，修建了敦图铁路，敦图铁路修完了以后呢，又修建了这个图加铁路。这条铁路通车以后，也就是1935年，图门人口激增，由原来的户不过百，人不足千，一下子猛增至4万多人。
회막동, 현재 도문시 서남쪽에 위치한 촌락 이름이다. 하전자 혹은 애호전자라고도 했다. 1933년 일제는 회막동 이름이 두만강의 두만의 동음 이역이다 보니 도문이라고 고쳤다고 한다. 그 뒤 1965년 도문시 정부가 새로 설립되면서 오늘의 도문이란 이름을 그대로 인용해 사용하게 됐다고 한다.
敦图铁路修建完成以后，与朝鲜北部南洋接轨，这大大缩短了中国东北地区与日本的运输距离。图门呢，因为条件的转换，也成为我国东北部面对朝日交通贸易的要冲。
역사의 수레바퀴 속에서 예전의 증기기관차가 내연기관차로 탈바꿈을 했고 내연기관차가 전력기관차를 넘어 고속열차로 바뀌게 될 줄이야. 현재 도문철도 통상구는 심양철도국의 통상구 전략의 중요한 통상구로 중조로 3구 운수통로 기능을 가졌으며 지난 2015년 9월 20일에 장운고속철도의 개통과 더불어 도문시도 고속철도의 시대에 진입하였다. 중국 조선족 무형문화재 전시관 해설원인 양신우는 오늘도 아침 일찍 출근길에 올랐다.
早上好呀！新的一天开始了，咱们
중국 조선족 무형문화재 전시관은 조선민족의 전통 습관과 현대 조선족의 생활 모습을 보여주는 전시관으로 지금까지 중국에서 유일한 조선족 무형문화재 전문 전시관으로 알려지고 있다. 때문에 해내외 관광객들이 도문시에 오면은 자연스레 먼저 중국 조선족 무형문화재 전시관을 찾게 된다. 오늘 그가 맞은 첫 관광객들은 요령 손님들이다. 대부분이 처음 연변에 와보는지라 조선민족의 전통 음악과 풍속 습관에 많은 관심을 보인다. 현장에서 우리의 가야금이거나 장고를 울려보고 싶어하고 상모를 직접 머리에 쓰고 돌려보기도 한다. 그러면서 조선족의 유구한 문화와 흘러온 역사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는다.
哎，我觉得看完这个馆吧，我觉得真的挺震撼的，因为它非常这个形象而生动的，而且非常丰富而具体的，就是把这个咱们朝鲜族啊，这个无论是这个历史啊、起源呐、风俗啊、人情啊，还有这些，特别是咱这个文化展示的非常的这个全面，而且呢，非常的这样的直观性，完观赏性，哎，特别的强。我觉得，无论是从整个这个馆的这种布置啊，然后还有这个就是把这个历史啊和这个人文的结合呀，还有这个就是这个静态和动态的结合呀，都特别的这个完美。一个尤其是对一个外地的这样的一个游客来说呢，他会非常的直观，然后这个对视觉的冲击力也是特别的强的。我最欣赏的部分还是这个，就是他对这个艺术啊，就是这种，你比如说各种啊什么舞蹈的也好啊，还有这种传统的这种节日的这种各种怎么说呢？你们说的风土人情吧，我觉得给我的印象特别深刻。包括你看，你各种什么长鼓了，又是什么那叫什么刀鼓什么，还有什么 <laughs> 这些东西，
중국 조선족 무형문화재 전시관에서 이미 8년째 해설원을 담당했다는 양심은 조선족 문화재에 대해 속속들이 알고 있지만 사실은 한족이다. 구수하고 재미있는 그의 해설은 관광객들을 저도 모르게 이야기 속에 빠져들게 한다.
我身为一个汉族，然后学习朝鲜族文化，并且呢，将这个文化呢传播出去，让一些更多的外来游客呢来了解朝鲜族非物质文化遗产。这也是我的职责，并且呢也是我的爱好和兴趣。希望能够外来游客呢能多了解咱们朝鲜族的非物质文化遗产。
도문시에서는 지난 2010년부터 생명의 강, 희망의 물이라는 주제로 두만강 문화관광축제를 이어오고 있다. 이 축제는 두만강과 조선족 무형문화재를 주요 키워드로 음악, 연극, 문화 등 과거와 현재, 미래를 아우르는 민족적, 지역적 특색이 두드러진 마당이기도 하다.
从中间有三个节目，那大家那个什么那个
도문시 문화관 4층, 무용수들이 한창 중국 두만강 문화관광축제 계례활동 일환으로 이어지는 무형문화유산의 날을 맞아서 무대에서 선보일 장고춤에 땀동이를 쏟고 있다.
是不是？특히 이런 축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축제를 통해서 우리 문화를 알리는 무대, 우리 문화를 더 깊이 발전시키는 무대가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우리 도문을 많이 찾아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우리는 이 장고춤을 축제 무대에 올리기 위해 그동안 폭염을 무릅쓰고 연습해 왔습니다. 그동안 노력한 만큼 오늘 이 공연이 성공적으로 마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冷面杀手主动出击啊！这场一定
한편 두만강 투장에서는 황소 싸움이 한창이다. 올해로 제11회를 맞는 두만강 투절도 중국 두만강 문화관광축제의 계례활동 중의 하나로서 조선족의 전통 민속을 전승하고 연변 황소 브랜드의 지명도와 영향력을 제고하기 위함이다. 가을을 맞아 소들이 기운이 왕성해서인지 도무지 판가름이 나질 않는다. 두 장의 관객들이 손에 땀을 쥐고 응원한다.
怎么样？这个斗牛啊，怎么样8岁以上的啊，有基本上有岁数，完了脖子粗啊，腿也粗，完了有诀窍。3岁啊、4岁啊，没有经验嘛，那就白扯。4号和29号希望多。
기분이 좋습니다. 연변소를 우리 자랑하고 여러 곳에 다 알리고 우리 연변에 좋은 거 이렇게 선전하니까는 아주 좋습니다. 아, 이전에도 봤는데 이렇게 크게 경쟁하는 건 못 봤습니다. 작은 규모를 봐고 이번에 와 보니까는 설비를 다 꾸려놓고 하니까는 아주 즐겁습니다. 예, 저는 이 문화절가 우리 명절에 한번 자리매김을 한 것 같습니다.
应当说呀，这场决赛也许是最激烈的一场比赛。
작년에 1등을 했던 왕청현 3번 황소가 이번 두 장에서는 패권자였지만은 훈춘시에서 이번 경기의 우승을 바라고 달려온 18번 황소도 만만치가 않다.
哎呀，牛的这种品质啊，真值得我们学习。
치열한 싸움을 거쳐 6살 내기 18번 황소가 생각 밖으로 우승을 거머쥐게 됐다.
그냥 그저 8강 기대했는데 생각밖에 또 오늘 이렇게 힘써줘서 정말 이 소한테 감사드립니다. 이제 금방 6살입니다. 근데 생각밖에 잘해주니까. 근데 집에서도 뭐 나이 먹은 쇼가도 싸움도 해보고 근데 계속 지지는 않았습니다. 예, 찰떡에 뭐 좋은 거 좀 삼 같은 것도 좀 먹여야 돼요. <laughs>
今年不行，今年没拿着去，过天再来。他这个是，哎呀，牛腿今年嘛坏了嘛，有毛病，还得咱也不能怨老牛啊，是吧？这就尽力，这老牛都尽力了，说实在的。
今晚我们相聚在绚丽多彩的图们江广场。好，让我们再次以热烈的掌声恭祝2018中国图们江文化旅游节开幕。
2018 중국 두만강 문화관광축제가 성대하게 막을 올리기 전 잔잔히 내리는 비를 무릅쓰고 축제 현장을 찾은 관광객들과 시민들의 뜨거운 함성이 두만강 광장을 가득 채우고 있다.